모든 집과 마물 축복하소서. 모든 집과 마물 축복하소서.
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.
아멘.
예, 오늘 어, 노형성당, 서귀포본당, 조천본당 신자분들 어, 그리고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어, 오늘 주교님께서는 아침 새벽에 또 어, 생명 또 가정 담당이어서 또 오늘 아침에 가셨고 지금 아홉 시 반 비행기로 지금 창공에서 우리에게 축복해 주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아침 새벽 가셔서 오늘 저녁에 오셔서 함께 못하셨고요. 어, 기도 중에 일치하겠다라고 이렇게 카톡 주셨습니다. 어, 함께 해주신 신부님들 마지막 강복 드리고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.
주님을 찬미합시다. 하느님 감사합니다. 안녕히 돌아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